안녕하세요. 그간 잘 지내셨나요? 네. 뭐 지금도 여덟 시 뉴스에 나왔다고. <laughs> 저기 구성애 스님이 막 오다 보니 전화가 왔어요. 어, 잘 지내고 있냐 그러니까 너 여덟 시 뉴스에 나오더라? <laughs> 하고 이제 아, 요새 좀 내가 바빠 하고 그래서 <laughs> 예. 뭐 어제부터 연합뉴스, 엠비엔, 와이티엔 해서 뭐 쭉 나오고 오늘 아침에 케이비에스, 엠비씨, 지금 또 뭐 <laughs> 예. 아, 요즘 제 잘 뜨고 있습니다. <laughs> 예, 뭐 뜨는 게 사실 <laughs> 예. 일단 뭐 너무 노, 높이 올라가면 안 된다 이거. <laughs> 추락할 때는 또 <laughs> 네. 그래서 어제 홍준표 지사죠, 지금 또 그 후보로 이렇게 선출된 분이 어제 왔습니다. 본래는 우리 상광사하고 범어사 같이 방문하려 했는데 범어사는 어제 뭐 서울에 금강경 독송회가 있었나 봐요. 그러니까 자리를 살짝 비켜주는 바람에 우리만 그냥 뭐 <laughs> 불심을 찾아 부산에 방문한 예, 자유한국당 예, 후보 홍준표에서 막 나오고, 검색을 해보니까 뭐 손석희하고 뭔, 뭐 문자 뭐가 있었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뭐 사과를 하네 안 하네 하면서 뭐 잔뜩 나오던데, 하여튼간 예, 어제 주지스님 뵙고 뭐 이런저런 좋은 말씀도 하고, 또 홍준표 후보도 뭐 기사도 나온 거 봤는데 옛날에 어머니가 이제 홍, 자기가 이제 홍역을 앓았대요. 그리고 그 당시에 홍역을 앓으면 뭐 대부분 뭐 죽거나 약이 없던 시절에 어머니가 이제 법당에 자기를 안고 어, 가서 밤새도록 기도를 열심히 했답니다. 아, 그랬는데 아침이 되니까 멀쩡히 나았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옛날부터 부처님 인연이 있었다. 근데 지금 믿는다는 얘기는 안 하더라고. <laughs> 그래서 예, 지금 꼭 뉘앙스가 지금은 안 믿지만은 예, 우리 어머니가 그렇게 나를 잘 키웠다. 뭐 농담 삼아는 홍역이 열병이기 때문에 추운데 놔둬서 난 거 아니냐라고 <laughs> 농담을 하는데, 그때 이제 부처님 가피로 나섰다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주지스님께서는 국민에게 빚을 갚는 마음으로 열심히 한다면은 정말 바른 정치를 할 수 있지 않겠냐, 이런 또 덕담도 하시고, 저도 뭐 또 좋은 얘기 해줬어요. 그 전날 밤 꿈에 좋은 걸 봤는데 이게 웬일인가 하고 <laughs> 생각했는데, 예, 아마 대표님이 오셔서 그런 거 아닌가 하고 이제 좀 띄워드렸습니다. <laughs> 아, 전날에 정말 좋은 꿈을 꾸긴 꿨어요, 제가. <laughs> 아, 매우 좋은 꿈을 꿨어요. 이 뭐지 했는데, 아, 보니까 온 거예요. 그래갖고 홍준표 의원이 뜨려는 건지 아니면 내가 이틀 연속으로 방송 나간다고 <laughs> 그랬던 건지는 몰라도 하여튼간 뭐 좋은 꿈을 꿨어요, 제가. 또 새벽 세 시에 눈 딱 뜨니까 아, 이거 뭐야. <laughs> 그런데 웬걸 이틀 연속 막 그냥 중앙티비에 뭐 줄줄이 나가고 주임스님도 나가고 <laughs> 네 꿈인지 내 꿈인지 모르겠다 하고 내가 <laughs> 네, 하여튼 그렇게 에, 왔습니다. 에, 뭐 누가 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은 정말 우리 이렇게 흩어진 민심을 모으고 에, 국운을 융창시킬 수 있고 또 어, 지금 시국이 어렵잖아요. 또 국제 정세도 긴박하게 사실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건 뭐 아차 잘못하다가는 이거 큰일 날까 그런 일이 없어야 되겠지만은 자꾸 그쪽으로 치달아가는 게 아닌가 하는 사실 걱정도 듭니다. 에, 그럴 때 이것을 지혜롭게 우했든 간에 우회동동 간에 전쟁은 안 나야 되잖아요. 아, 이거 내가 뭐 우리가 이렇게 일상적으로 공부하는 이게 너무나 정말 먼 나라 얘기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뭐 부동산 값이 올라가 폭락입니다. <laughs> 돈 예금자 은행 예금자 다 없어요. 보호 없습니다. 나라가 망해가는데 무슨 돈을 갚아주고 말고 할 게 어디 있어요. 그냥 현재 상태에서 가지고 있는 게 답니다. 그냥 전쟁 났다 그러면 이 모든 것이 참혹하게 변하기 때문에 우리는 전쟁이 안 날 수 있도록 정말 염원하고 발원해야 됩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국민이 살 수 있는, 또 지혜롭게 이 난국을 잘 풀어갈 수 있는 그런 대통령이 정말 되야겠다. 그것에 앞서는 주의 주장은 아무것도 없어요. 평화 공존 가운데서 우리가 잘 살 수 있는 그런 대통령을 뽑아야 되는데, 아, 누굴까? <laughs> 예, 무엇보다도 국운이 융창해야 됩니다. 그래서 기도도 좀 많이 하시고, 이 운이란 게 그런 것 같아요. 이 뭐 하늘에 어제 그제만 하더라도 멀쩡했잖아요. 그런데 어느 날 싹 어느 시간 되니까 갑자기 구름이 싹 끼더니 이 모여가 비가 쫙 내리잖아요. 그게 바로 운입니다. 없던 가운데 생겨나고 생겼다가도 사라지고, 그래서 그것이 뭐 어떻게 보면 우리의 이제 업의 결과로서 그렇게 나타난다고 볼 수 있겠죠. 사람 마음이 자꾸 흉폭해지고 예, 치달아가고 상대를 인정하지 않고 하다 보면은 그것이 어떤 대립적인 상황, 그래 되면은 전쟁 운이 발생하는 거예요. 그것을 막 흐트려 갖고 <laughs> 안 생기게 하는 또 다른 힘이 필요한 겁니다. 그게 바로 우리가 기도를 해서 중도의 운으로, 부처님 운으로 막아내야 됩니다.
그래서 큰 스님께서도 기도를 많이 하라고 하는 게, 불자가 그걸 하지 다른 사람은 다들 그냥 끌려가요. 이제까지 살아왔던 그 업력에 끌려가기 때문에 그것을 바꿀 수 있는 힘, 그게 바로 우리가 이제 다 염원하고 구운융창 기원하고 해서 그것을 바꿀 수 있는 유일한 힘이다. 그래서 옛날 스님들과 또 왕들은 이런 한 나라의 큰 맑은 기운으로서 이렇게 나쁘게 변해가는 그런 것을 바꾸기 위해서 바로 국운을 바꾸기 위해서 여러 가지 불사를 했습니다. 우리 고려시대도 몽골 거란 침입을 막고자 대장경을 간행하셨죠. 바로 국운을 바꾸는 거예요. 그게 뭐 그거 파는 거하고 전쟁 나는 거 무슨 상관이 있냐 하지만은 전쟁이라는 게 뭐겠어요? 나쁜 사악한 마음이 일어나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부처님의 불심으로서 그것을 중화시켜 보겠다는 사람들의 마음이 바로 팔만대장경 판각한 거고, 또 법화경을 사경하고 조성하고 또 사람들 널리 베풀고, 이것이 바로 이런 작은 정성들이 모이고 모이다 보면은 그런 운을 바꿀 수 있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법화경 한자 한자 공부하는 것을 법화경이다, 그냥 하나의 또 하나의 경전이다 이렇게 생각할 것이 아니고, 이 속에 우리의 불심과 마음과 국운을 담아서 공부를 하는 것이 바로 나라를 바꾸는, 국운을 바꾸는 그런 중요한 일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법화경 한번 열심히 공부해 볼까요? 예, 국운을 바꾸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해 봅시다. 네, 제이 품 방편품 할 차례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방편품은 부처님의 참된 진리를 중생의 근기에 맞게끔 바꾸는 것이, 바꿔서 펼친 것이 바로 이제 방편품입니다. 그래서 거기 내용을 보시면은 부처님께서 삼매에서 일어나셔서 법화경의 본문의 기둥인 여래수량품과 더불어서 정문의 가장 중요한 사상인 제법실상, 그 다음에 일대사 인연을 표현하신 내용이 바로 이 방편품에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방편품은 부처님께서 인간 세상에 오셔서 내가 왜 인간 세상에 왔는가, 그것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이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깨달음의 자리를 그대로 표현해도 사람들이 알아먹지 못하니까 한마디로 애둘러서 이해하기 쉽게끔 나누어 설명한 것이 바로 방편한 뜻이죠. 거기 보면은 방편품의 주요 사상이 뭐라고 나옵니까? 제법실상이죠. 제법실상과 일대사 인연의 계시오입과 회삼승 귀일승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에 온 목적이 뭡니까? 우리 여러분과 법화경 공부하러 온 목적으로 여기 온 거죠. 부처님이 이 세상에 온 목적이 뭡니까?
계시오입이죠. 계시오입인데 계시오입 앞에 불지견을 계시오입하기 위해서 왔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럼 불지견이 뭡니까? 부처님의 지혜와 바로 이 불견, 안목, 그것을 중생들한테 그대로 보여주기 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견하면 지자는 지혜를 얘기합니다. 우리가 지혜가 이제 많이 있어요. 그래서 지혜를 보면은 크게 보면 나누면 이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일체지, 그 다음에 도종지, 세 번째 일체종지. 이 세 가지 지혜가 있는 거예요. 부처님은 일체지만을 위해서 오신 것도 아니고 도종지만을 위해서 오신 것도 아니고 바로 그 모든 것을 통괄한 일체종지를 중생들한테 깨닫게끔 하기 위해서 왔다. 그럼 일체지는 뭡니까? 일체지는 일체 모든 것을 바로 바라보는 지혜, 그것이 이제 반야지혜입니다. 우리가 반야경을 맨날 열심히 외우죠. 예, 거기서 뭐라고 나옵니까? 반야경. 색즉시공, 공즉시색, 수상행식도 역부여시하다 나오죠. 색은 뭡니까? 온갖 존재 만물을 다 색이라 합니다. 그것이 본래의 본 성품이 뭐냐? 공하다. 너다 나라가 우리는 다 있는 걸로 알았지만은 그것을 직관적으로 살펴보니까 공한 모습이에요. 그래서 저번에 한번 설명했죠. 우리는 눈이 있다고 했는데 일반적으로 다 눈이 있잖아요. 네 눈도 있고 내 눈도 있고 하지만은 실제로 그 눈이 있느냐 하고 따져보니까 눈이 확인돼 안 되죠. 네. 확인 안 된다고 다 내 눈에 있는데 속으로 다 생각하는 거 아닙니까? 왜 눈이 없냐고 하니까 눈에 내가 내 눈을 한 번도 본 적도 없고 눈이 어디까지가 내 눈인지도 규정할 수 없고, 그렇다면은 눈은 어디에 있느냐? 내 머릿속에 지어낸 생각일 뿐이다, 이거죠. 근데도 아직도 안 믿어져요. 왜냐하면은 <laughs> 반야의 지혜를 마음속으로 체득을 못했기 때문에. 그런데 반야지혜를 닦은 사람은 아, 본래 내 눈이 없구나 라고 알아요. 그래서 뒤에 보면은 무, 안이, 비설신이 나오죠. 눈도 없고 귀도 없고 코도 없고 입도 없고 몸도 없고 뜻도 없다. 분명히 반야심경에 나와 있어요. 근데도 안 믿어요, 사람들이. 믿으세요 좀. <laughs> 네. 색뿐만 그런 게 아니고 수상행식도 역부여시하다. 느낌도 있는 줄 알았는데 그것도 실체가 없고 좋다라는 느낌도 좋다라는 느낌 자체가 본래 있는 것이 아니고 자기 머릿속에서 이렇게 일으킨 개념이란 거죠. 좋은 생각, 나쁜 생각, 저 사람 착한 사람, 나쁜 사람, 다 일으킨 개념이란 거예요. 본래 실체가 없다. 그래서 공하다. 그렇지만 또 거꾸로 공즉시색, 공한 가운데서도 인연을 만나면은 다양한 모습들이 생겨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눈들입니다. 그런 개념을 만들어서 자기가 인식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바라보는 반야지혜를 일체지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은 뭐냐면 차별을 모아서 본래의 근본 이치, 그걸로 돌아가는 것을 일체지라 하고, 그 다음에 도종지는 도자가 길도자예요. 종자는 종자종자. 그래서 가지가지의 차별이 있는 것을 아는 지혜. 그것은 뭡니까? 우리가 본래 공하지만은 사람들 생김 생김이 다 다르죠. 이 사람은 요렇게 예쁘게 생기고 저 사람은 밉상으로 생기고 저 사람은 잘생기고 못생기고, 여기는 다 이쁜 사람만 있는데 저 마을에 내려가면은 <laughs> 수영교회에 있는 사람들은 <laughs> 별로 이쁜 사람을 제가 지나가다 보니까 안 보이더라고요. 예. 그 왜 그런 차이가 생기겠어요? 자기 그렇게 곧다구로 보니까 이제 그런 거지. 그래서 그런 차별 등의 상이 생기는 것은 그 사람이 그렇게 마음을 쓰고 행동을 했던 업의 결과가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본래 하나의 큰 원칙, 공에서 차별상의 모습이 생긴 것을 아는 것이 도종지입니다. 도종지. 천태학 시간에 공부했죠? 예, 도종지. 그래서 성문에 있는 스님들은 아, 모든 것이 본래 공하구나 해서 차별이 없는 것을 깨달으면은 공의 도리를 아는 것이고, 차별의 도리 가운데, 아, 평등의 도리를 아는 가운데 차별의 도리를 아는 것은 도종지. 그것을 아는 사람들은 뭐냐면 보살님들이에요. 문수보살, 뭐 관세음보살, 저 사람은 저런 성품, 이 사람은 이런 걸 좋아하는 걸 다 아는 거죠. 부처님은 바로 일체종지, 차별에 치우치지도 않고 평등에도 치우치지 않고 두 가지를 평등하면서 차별을 보고 차별의 모습을 알면서도 공한 자리에 머무는 것, 그게 바로 일체종지입니다. 그래서 불지견을 깨달았다는 것은 그런 부처님의 지혜, 일체 중생 만물을 바라보는 그런 지혜를 알았다는 거고, 지견에서 견이 나오죠. 그것은 안목이에요. 안목은 우리가 눈이 있잖아요. 그것은 가장 일반적으로 내, 가지고 있는 내 눈을 뭐라 합니까? 육안이라 그러죠. 그 다음에 하늘 사람들이, 천인들이 가지고 있는 눈을 천안이라 그러죠. 그 다음에 혜안이 있죠. 혜안. 혜안을 갖추면, 혜안은 뭐냐면 바로 조금 전에 얘기한 것처럼 공한 모습을 자기가 체득해서 자기 눈으로 보는 거, 그게 바로 혜안입니다. 법안은 뭐냐면은 역시 차별상의 모습들, 보살들이 저 사람이 왜 저래 생겼는가 하는 걸 차별을 아는 것이 바로 법안이에요. 우리가 법이 가지가지 법이 있잖아요. 그 다음에 그 모든 것을 다 꿰뚫어 아는 것이 바로 불안입니다. 그래서 불지견은 부처님의 지혜와 안목을 똑같이 너희들에게 내가 열어서 보여서 깨닫게 해서 들어가게끔 하기 위해서 왔다 하는 것이 바로 부처님이 이 세상에 오신 일대사 인연인 겁니다. 그걸, 그걸 위해서 내가 왔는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시죠.
그리고 밑에 보면은 어, 부처님의 지견을 계시오입하기 위해서 왔다. 그래서 부처님의 지견으로 보니까 아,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중생이라고는 하나도 없어요. 부처님의 눈으로 보니 다 부처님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자기가 부처인지를 모르고 산다는 거죠. 그것은 왜 그러느냐? 그것은 제법 실상의 도리를 살펴봐야 되는 거예요. 일념삼천. 그래서 이제 일념삼천을 한번 볼까요? 십여시라고 있습니다. 거기 보면은 우리가 이제 책을 어, 조금 넘어가 봅시다. 일단 교과서를 조금 보시면서 저걸 설명해 드릴게요. 육십일 페이지 보면은 그래 앞에서 미륵보살과 문수보살이 예, 서로 쏙닥쏙닥 하면서 아마 법화경을 설하시려고 부처님께서 타방과 차방에서 육서 여섯 가지 상서를 보이셨다 이런 말이 나왔죠. 그러니까 앞에서 계속 쏙닥쏙닥 하니까 부처님이 가만히 계시다가 야, 이거 도저히 안 되겠다 해서 삼매에서 일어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것이 바로 육십일 페이지에 일어나셔서 하시는 말씀이 이때까지만 해도 말씀을 하실까 말까 한 거예요. 그런데 부처님의 지혜는 깊고 한량없어서 듣기도 알기도 들어가기 어렵다. 왜냐하면 성문연각의 지혜로는 들어갈 수 없다 이렇게 나오죠. 너무 어려워서. 우리는 이제 다 결론을 알고서 공부하니까 <laughs> 쉽지만은 그 당시에 사람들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은 이해가 안 되는 얘기야 이게. 예. 그래서 육십이 페이지 보자면은 미중유의 법을 성취하여 근기에 따라서 설한 바이므로 뜻, 뜻을 알기 어렵다. 사리불아 내가 성불한 이래로 가지가지 뭐라고 했습니까? 인연과 비유, 가르침을 펴고 방편으로 중생을 제도했다고 나오죠. 그래서 이제 나중에 나오지만은 부처님의 그 방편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방편설을 보면은 경전으로 설하기도 하고 비유 자타가로 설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중송, 계야, 그 다음에 독송, 고기송, 그 다음에 무문자설, 이렇게 십이 분교로 법을 설한 것은 중생의 근기가 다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설했다 이런 말이 나오죠. 그래서 왜 그러냐면 여래께서는 육십삼 페이지 방편바라밀, 조금 전에 방편이죠. 그 다음에 지견, 중생이 어떠어떠한 성품을 좋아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한테 가르친 게 다르다고 했죠. 그 지혜와 견해, 지견을 가지고 다 갖췄다. 그래서 부처님의 지혜와 안목은 광대무변하여 자비희사의 무량심을 가지고 있고, 사무에 밑에 보면 주에 쭉 납니다. 네 가지 걸림없고 부처님이 가지고 있는 심력, 중생의 근기라든가 중생이 어디 태어난다든지 뭐 이런 것들 다 보는 그런 심력과 네 가지 두려움이 없는 그런 가르침, 선정해탈 삼매가 있어서 이런 법으로서 미중유, 이제까지 있지 않았던 법을 다 공부를 했다. 육십사 페이지 여래는 갖가지로 분별하여 잘 설명해서 중생의 마음을 기쁘게 한다. 그래서 너희들한테 이제까지 법을 설했는데, 그렇지만은 정말 중요한 너희들이 본래 부처란 얘기를 하자고 하니 니들 수준으로 알아먹을 놈이 없, 없을 것 같아. 그래서 부처님이 어떻게 합니까? 그만두자 하죠. 그래서 이것이 뭐냐면 삼지삼청이에요. 세 번 그만두고 또 세 번 사리불이 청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나오는 것이 바로 그만두자 일지입니다. 일지. 첫 번째 그만두자. 왜냐하면은 왜 그만두자고 합니까? 밑에 보면 나오죠. 부처님과 부처님끼리라야지만이 제법 실상을 다 깨달아 공부할 수 있기 때문이다. 왜 그러냐면 이 제법 실상은 있는 그대로의 모습이 참모습이에요. 근데 우리 중생들은 중생의 모습은 참이 아니고 열심히 수행해서 성문연각 가는 것은 진짜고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여기서 법문하는 저는 진짜고 농장 일할 때에는 가짜, 이게 아닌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좋은 모습 나쁜 모습 저거는 진짜고 너의 참모습이 뭐냐 하고 이렇게 우리가 얘기하는 거잖아요. 네 본 모습이 뭐냐, 그런 어떤 특정한 상에 매인다는 거죠. 교과서적으로는 다 이해되지만은 한번 딱 찍어 놓으면 어떻게 하십니까? 저놈은 본래 그런 놈이야 <laughs> 하고 딱 찍어버리잖아요. 그렇지만 그런 모습도 참모습이지만은 착한 모습도 참모습인 거예요. 그것을 부처님은 다 볼 수 있는 눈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 제법 실상의 도리를 보여주는 것이 바로 이 십여시가 포함된 바로 백법계, 그 다음에 일념 삼천의 내용이 여기서 나옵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른바 모든 법, 모든 제법은 이와 같은 상, 이와 같은 성, 체력, 작, 인연, 과보를 다 갖추고 있다. 이것이 바로 제법 실상이에요. 그래서 제법 실상을 한번 보시죠. 여시라는 것은 뭐라고 했습니까? 진실한 모습이라 그랬죠. 좀 작아. 네. 잘 보여요? 네. 여시는 여자가 우리 열애 할 때 여자잖아요. 있는 그대로의 모습이다. 똑같아. 본 모습과 똑같은 얘기예요. 여시, 진실하다는 얘기죠. 이와 같은 진리의 참된 모습 그대로다. 이런 것을 여시란다. 그래서 여래하면은 여여한 진리에서 왔다 해서 여래고, 또 여겁니다. 진리에서 열반으로 가셨다. 그래, 여래 여거가 같은 말이죠. 그래서 중도 실상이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이와 같은 상체 열 가지를 십여시라 한다. 여시를 앞에 대고 여시상, 여시체력, 이것을 십여시라 하는데, 여시상은 뭐냐? 보다시피 외부에 나타난 모습이 바로 여시상입니다. 내면 세계의 마음인 상도 일체를 갖추고 있다.
내면 세계의 마음의 상이 우리가 밖에 나가나면은 그 모습이 그대로 진실한 모습이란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중생 마음의 상은 음흉하면은 얼굴도 음흉한 도둑상으로 바뀌는 거죠. 얼굴은 음흉한데 속은 깨끗한 사람이 있을 수도 있지만은 그래도 과거에 그런 마음을 썼기 때문에 그렇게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소위 관상은 진실하다, <laughs> 이렇게도 볼 수 있는 겁니다. 가장 대표적인 관상이 바로 부처님의 삼십이 상 팔십 종호죠. 우리 부처님의 상호만 보더라도 마음에 환희심이 일어나잖아요. 여시상인 거예요. 그렇지만 뱀을 보면은 예, 독한 마음이 일어나죠. 그 뱀이 가지고 있는 그것도 여시상인 거예요. 그래서 관상을 잘 갖추려면은 마음을 똑바로 써야 된다. <laughs> 공덕을 많이 닦아야 된다. 이게 맞는 얘기예요. 이게 뭐 얼굴만 이쁘다고 여자냐, 마음이 고와야지 여자지. 그것도 맞지만은 얼굴도 이쁜 것은 그만큼 공덕을 베풀었기 때문에 어쨌든 그런 상이 나타난다. 그래서 그건 진실한 모습이다. 여시성은 뭐냐? 자성의 내면에 의지하는 그런 것으로서 이 성품은 불계다. 그래 우리가 이제 불성을 봐야 된다 그러죠. 예, 성은 고칠 수가 없다. 왜 그러냐면은 부동의 성품이다. 또 성은 성분이다. 그래서 일체품의 종류, 만약에 도라지면 도라지의 성이 있는 거예요. 예. 독버섯은 독버섯의 성, 마음이 있는 거예요. 모든 일체 만물에 다 마음이 있다고 보거든요. 예. 뱀은 뱀의 독성이 있기 때문에 그것이 드러나는 거예요. 뱀 가까이 하지 마세요. 대조사님이 왜 예, 뱀날, 쥐날에 행사를 하지 말라고 하느냐? 그날에는 그런 기운이 예, 돌아갈 수도 있... 예, 뱀띠는 좋은 거예요. <laughs> 뱀띠는 좋은데 뱀 자체는 <laughs> 네, 뱀띠는 따끈따끈한 불이 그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예, 그 저의 밑에 일주에도 뱀 사자가 들어있어요. 뱀을 만나서 따끈따끈합니다. 근데 이제 뱀이라기보다는 그런 기운을 그래서 오행에서는 기후로 표현해 둔 거예요. 그래서 어, 성분이 다 이제 모든 거기에서는 들어가 있다. 그렇게 해서 고칠 수가 없다. 또 성은 실성이다. 여기서는 바로 이제 불성의 다른 이름이죠. 그래서 여시상, 모든 성은, 모든 중생에는 성이 들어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본래는 불성이 다 들어가 있는데 그것이 연을 만나서 도라지도 되고 또 축생도 되고 개도 되고 사람도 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그 자체도 다 진실한 모습이다. 여기 보면은 이제 부동의 성품은 공을 도우며 종류의 성품은 가, 현상 세계를 돕는다는 거죠. 그래서 돼지가 돼지의 마음을 일으켰기 때문에 그 사람은 중생이 나중에 업을 지면 돼지의 몸을 받는 거예요. 재수 없이 돼지로 태어난 게 아니에요, 이게. 그렇죠? 다 진실한 모습이에요, 이게. 그 다음에 참된 기도를 하더라도 마음속에서 중도의 마음을 쓰면 이 사람은 부처님의 중도 자리에 들어간 겁니다. 기도하면서도 나쁜 생각을 계속 갖고 기도하면 그런 성품을 일으켰기 때문에 그 사람은 같은 기도를 하더라도 빨리 본자리에 들어가기 어렵다. 집, 기도하면서도 집착을 다 버려야 되는 거예요, 이게. 여기 보시면 대나무 속에 불의 성품은 볼 수 없다고 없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탄 것, 탄 재 속에는 이 화의 성품이 있는 거예요. 오행으로 따지면 목의 성품은 자라나는 성품이 있고, 화의 성품은 무성해지는 성품이 있고, 토의 성품은 가두어서 저장하는 성품이 있고, 금의 성품은 숙살해서 예, 열매를 맺으려 하는 성품이 있고, 뭔가.